로또 패턴만복입니다. 천백구십육 회 수동을 할 때 삼 부고요. 아, 저는 이 번, 오 번, 십오 번, 이십육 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. 아, 지난주엔 삼십 번대가 많이 나왔죠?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육. 보너스볼 삼십칠까지 해서 네 개, 세네 개. 여섯 개 기준 할 때는 세 개. 보너스볼까지 네 개. 그래서 사십 번대는 안 나왔죠? 일 번대 하나, 십 번대 하나, 이십 번대 하나 이렇게 나왔고, 음, 같은 숫자는 삼 번. 지지난주, 지난주 아, 같은 거 십오, 삼십삼, 삼십칠 네 개 같고요. 다음에 옆에 숫자 삼십사는 삼십삼 번 옆에 숫자, 삼십육은 삼십칠 번 옆에 숫자. 그래서 이제 같은 거 네 개, 옆에 숫자 두 개. 그래서 아, 여섯 개는 이제 좀 유사한 게 좀 나왔죠. 음, 로또 일 등은 열 명, 자동 여덟 명, 수동 두 명. 아, 다른 사람도 이제 이렇게 나올지는 좀 몰랐던 것 같아요. 두 명, 수동 두 명 나온 건 에, 굉장히 안 나온 거거든요. 전국에서 하는 거니까. 음, 다른 사람들도 이제 저기 세 개, 네 개 나올 줄은 좀 예측을 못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명 있는데, 어, 대단한 것 같아요. 이런 걸 맞추는 거 보면. 음, 한번 이제, 어, 패턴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세 개, 세 개 나왔죠? 삼십 번대. 아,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. 거의 없는데, 거의 없는데 있었어요. 천육십사 회에 삼 번, 육 번, 이십이 번에서 세 개 같은 거 나왔죠? 그것도 삼 번 다음 숫자. 지금하고 조금 유사하죠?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거의 없죠. 두 개씩은 있어도, 그죠? 두 개. 음, 이렇게, 그죠? 두 개, 이렇게. 두세 개. 요거까지 하면 두세 개. 보너스 볼까지 하면, 음, 두 개는 많죠? 요거까지 하면 세 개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세 개인 경우는 그게 많지는 않죠. 이번엔 네 개였잖아요. 그죠? 하나, 둘, 셋, 네 개. 보너스 볼까지 네 개. 이런 경우는 거의 없죠. 음, 음, 그렇다는 거고요. 아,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. 음, 이게 삼십 번대 세 개하고 보너스 볼 네 개, 요거까지 삼십 번대 네 개, 일 번대 하나, 십 번대 하나, 이십 번대 하나, 이렇게. 그럼 그 다음에가 뭐냐가 중요하잖아요. 그죠? 우리는 다음 걸 맞춰야 하니까. 아, 이렇게 일 번대 두 개, 십 번대 하나, 이십 번대 두 개, 사십 번대 하나, 보너스 볼 삼십 번대.
그죠? 요런 스타일 또는 요건 스타일. 일 번 때 두 개, 십 번 때 두 개, 이십 번 때 두 개, 십 번 때 하나, 보너스 볼. 그래서 다음 주에도 요런 형태로 나오지 않을까. 요러나 하면 요런 형태. 일 번 때는 한 두 개, 십 번 때는 하나 내지 두 개, 이십 번 때도 음, 한두 개는 넣어야겠죠. 십 번, 삼십 번 때도 하나, 사십 번 때 하나, 이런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세 개가 나왔는데 여섯 개 중에 아, 대개는 이제 하나 내지 두 개 정도 나오죠. 그죠? 같은 거 두 개. 그래서 하나 내지 두 개는 아, 봐도 될 것 같아요. 맞춰야 하니까 우리는, 그죠? 사십오 개 중에 어, 여섯 개를 맞추려면 이런 걸 고려해야죠. 그죠? 패턴을. 이런 패턴 고려해서 어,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구독, 좋아요는 무료입니다. 처음 들어오신 분은 어, 공짜니까 기분 좋을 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어, 로또 패턴을 분석해서 정답 확률 맞추려고 하는 거죠. 음, 하지만 이제 예상번호 선택은 이제 영상 보시는 분이 본인이거든요. 본인이 영상 보시는 분이 어, 선택하고 책임을 진다. 그런 뜻이죠. 제가 책임지는 게 아니고 영상 보시는 분이 선택하라는 얘기죠. 아, 이건 저는 이제 이 번하고 육 번을 선택했죠. 삼 번 다음에, 그죠? 삼 번 다음에 뭐가 나오느냐, 요게 중요하죠. 그죠? 음, 이 번이 나온 적 있죠. 이 번. 삼 번 나온 적 있죠. 삼 번 다음에 삼 번, 삼 번 또 나온 적도 있죠. 연달아서 이렇게. 그 다음에 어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. 최근에 그랬다는 거죠. 그죠? 지금 안 보이는 숫자 그럼 뭐죠? 일 번. 안 보이죠? 그죠? 사 번도 안 보이죠? 그죠? 최근에는 안 보였다 이거죠. 사 번. 십 번도 안 보이죠? 십 번. 이렇게 이런 것들이 안 보이죠. 아무튼 보였던 거 위주로 이렇게 하려고 하고요. 자, 이제 이, 오. 아, 이니까 이제, 아, 이 끝수를 잡았죠. 이, 삼십이, 사십이. 이 끝수, 이, 이 끝수, 이, 삼십이, 사십이, 오 끝수, 오, 십오, 오 끝수. 이렇게 잡았고요. 왜 잡았느냐? 요즘 추세가 그런 게 좀 보여서. 자, 지난주에 삼 번 끝수, 삼 번, 삼십삼 번, 음, 칠 번, 이십칠 번, 삼십칠 번, 칠 번 끝수. 여기는 삼 번 끝수죠. 삼 번, 십삼 번, 삼십삼 번.
아, 이런 끝수들이 보여서 이렇게 잡았고요. 그래서 이 번, 어, 삼십이 번, 사십이 번, 오 번, 십오 번. 음, 십오 번은 나왔던 숫자죠. 십오 번. 이십육 번은 이십칠 번 앞에 숫자 이십육 번. 삼십이는 삼십삼 번 앞에 숫자. 사십이는 이제, 아, 여기 나왔었는데 사십이, 여기도 사십이. 근데 마지막 나온 게 여기에요. 여기 일 주, 이 주, 삼 주, 사 주, 오 주 나올 수도 있죠. 그래서 하나 정도 잡았어요. 사십이 번. 음, 자, 이번에 여기는 이제, 아, 육 번, 십육 번, 삼십육 번, 육 코스죠. 아, 칠 코스 칠, 이십칠. 같은 거 하나, 여기는 두 개. 하나 내지 두 개 잡았고요. 음, 육, 칠은 예전에 나온 적이 있죠. 육, 칠, 여기 있죠. 육, 칠. 그 다음에 이십칠, 이십구. 여기도 이십칠, 이십구. 나온 적이 있죠. 이십칠, 이십구. 그래서 저도 육, 육, 칠, 이십칠, 이십구. 십육은 여기, 어, 십오 다음 숫자, 삼십육은 여기 다섯 주 지난주. 음, 이렇게 해서 같은 거 하나, 여기는 두 개, 여기는 이 코스, 여기는 육 코스 이렇게 했고요. 음, 어, 이 숫자가 마음에 들면 이제 쓰는 거죠. 어, 뭐, 선택은 영상 보신 분이 선택하는 거죠. 로또 일 등, 이 등, 삼 등 당첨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